할렐루야, 주 말씀교회 아침 묵상입니다. 출애굽기 5장 22절 23절. 모세가 여호와께 돌아와서 아뢰되 주여 어찌하여 이 백성이 학대를 당하게 하셨나이까? 어찌하여 나를 보내셨나이까? 내가 바로에게 들어가서 주의 이름으로 말한 후로부터 그가 이 백성을 더 학대하며 주께서도 주의 백성을 구원하지 아니하시나이다. 아멘. 모세의 강력한 기도 요청입니다. 짧지만 두 절밖에 되지 않지만 모세의 마음이 듬뿍 담겨 있는 것은 하나님 어찌하여 이 백성의 학대를 하게 합니까? 어찌하여 나를 이 사명을 주셨나이까? 정말 강력하지 않습니까? 또 바로에게 가서 내가 주의 말씀으로 말한 것 때문에 그 바로가 이 백성을 더욱더 학대합니다. 주께서 아시지 않습니까? 그런데도 왜 주께서는 이 백성을 구원하지 않습니까? 하고 강력하게 요청하는 거예요. 정말 이 정도로 요청할 수밖에 없는 것은 바로의 학대가, 바로의 노역이 장난 아닌 거거든요. 그래서 점점 더 바로가 미워 미워 미워하면서 이스라엘 백성을 학대하는데요. 죽을 지경에 이른 거야. 정말 죽을 지경, 노역을 해도 죽을 지경이 되도록 노역을 시킨 거예요. 그러니까 이 이스라엘 백성이요, 모세와 아론에게 덤벼요. 덤비는데 너 때문이야, 너희들 때문이야 그러면서 바로가 우리를 노역을 시키는데 우리가 죽을 지경이거든. 여호와는 너희들을 살피시고 판단하기를 원하노라 해버렸어요. 이 말은 정말 너희들 정말 하나님이 너희들 오히려 우리를 이렇게 적반하장이라 그럴까요? 오히려 우리를 힘들게 하는 것이 주의 뜻이냐? 우리가 이렇게 노역하는 거 보이지 않느냐? 지금 죽지 못해서 하는 거 안 보이냐? 너희들 때문에? 이러니까 갑작스레 모세도 아론도 마음에 갈등이 생기는 거예요. 하나님의 마음은 알아. 사명은 받았어. 그러나 이 정도는 하면 어떡하지? 그러면 이건 내가 뭔가 잘못했나? 가끔 우리도 기도해놓고 이루어지면 내가 잘못 기도했나? 이럴 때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아마 모세도 그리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하나님께 강력하게 요청합니다. 어찌하여 이들을 구원하지 않습니까? 어찌하여 이들이 학대를 당하게 합니까? 어찌하여 내가 이 일을 하게 합니까? 하고 이제 하소연을 할 때에 하나님께서 대답을 또 강력하게 하십니다. 강력하게 구하는 모세에게 강력하게 대답을 해주시는데요. 좋아, 내가 바로에게 강한 손으로 내가 일하지. 바로에게 정말 두 손 들고 너희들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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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게 해주지. 바로가 이스라엘 백성을 내보낼 뿐만 아니라 쫓아낼 정도로 내가 만들어줄게 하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의 방법, 하나님의 시간표와 사람의 방법, 사람의 시간표는 차원이 다르잖아요. 우리가 남을 어떻게 한다는 거 정말 세 발의 피죠. 하나님 하시면 강력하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하나님이 강력하게 바로를 제압함으로 바로가 이스라엘 백성을 그 땅에서 쫓아낼 수밖에 없게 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이심을 믿습니다. 오늘도 하루를 보내면서요, 혹여 우리가 실수했거나 아니면 하나님의 일을 한다 하면서도 또 방향성이 잘못됐나 할 때가 있을 것이고, 또 주의 일을 한다 하지만 어려움이 있다면 우리는 때로는 주춤하기도 하고 때로는 멈칫하는데요. 오늘은 하나님의 강력한 요청을 해서 강력한 응답을 받는 그러한 오늘 하루 되기를 소망해 봅니다. 정말 하나님 일 하시면 멋지게 역전의 용사가 되기도 하시거든요. 하나님이 한판승을 너무 잘하세요. 그래서 오늘도 이런 하나님을 만나고 이런 하나님을 경험하는 귀한 하루 되기를 소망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정말로 멋진 하나님으로 오늘도 일하여 주시고 성령님 일하여 주시옵기를 소망합니다. 오늘도.